퇴근길, 수정 씨는 스마트폰을 검색하다가 우연히 강화질시루라는 곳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화면 속에는 자부심 넘치는 미소를 지은 권영미 대표님이 서 있었어요. 단아한 한복 위에 대장금 앞치마를 입은 모습이 마치 현대판 대장금 같았죠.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칩니다." 권영미 대표님의 목소리는 당당하고 따뜻하며 전통의 자부심을 느끼게 했어요. 수정 씨는 홀린 듯 강화질시루에 전화를 하고 전통 음식 구독 서비스를 신청했어요. 며칠 뒤 정성이 가득 담긴 상자가 도착했어요. 구독 서비스와 함께 보내온 레시피와 안내서에는 약식동원, 즉 약과 음식은 그 뿌리가 같다는 지혜가 담겨 있었죠. 권영미 대표님은 수정 씨에게 전통 음식의 과학적인 건강에 미치는 효능과 동의보감에 나온 음식의 효능과 원리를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 땅에서 자란 재료가 가족의 몸을 살릴 거예요." 수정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배움의 즐거움을 느꼈어요. 수정 씨는 영미 대표님이 알려준 대로 정성껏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3편 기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